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티소입니다.
이 채널에서 제 그림과 이야기를 통해 많은 분들께서 위안과 힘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손으로 그리고 만드는 것을 좋아해서 항상 호기심이 많고 주변의 모든 걸 관찰했었어요. 크고 나서도 이제 항상 그 어렸을 때의 습관들이 남아 있었는데, 그래서 항상 뭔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뭔가를 손으로 만들거나 그리거나 뭔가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어낼 때 저의 모든 스트레스가 다 풀리는 느낌을 받거든요. 고삼 때는 잠깐 입시 미술을 했었는데, 그거는 삼십 분 안에 뭔가를 작품 하나를 딱 외워서 완벽하게 완성시키는 그런 거였는데, 그것도 재밌긴 했지만 제 성향과는 좀 맞지 않았고, 결국에는 좋은 대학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산업 디자인학과를 전공하면서 제품 디자인, 운송 디자인, 그래픽 디자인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러고 나서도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도 제가 디자인 쪽으로 취업을 하진 않았지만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뒤로도 메이크업도 배워보고 네일 아트, 분장, 업스타일 이렇게 다양하게 배우고 뭔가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면서 어, 패션위크라던가 다양한 광고 현장 이런 걸 통해서 또 많은 걸 배웠어요. 많은 걸 느끼고. 그래서 세상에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많고, 어, 넓은 세상인데 그걸 다 겪어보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는 생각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그래도 할 수 있을 때, 해볼 수 있을 때 하나씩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아직도 가지고 살고 있거든요. 제 나이가 지금 서른이 넘었는데 남들이 생각하기에는 뭐 자기가 잘하는 걸 해야 된다, 아니면은 좋아하는 걸 해야 된다, 이렇게 의견이 갈릴 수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여건이 된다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앞으로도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씩 도전해보면서 살 거고, 그래서 이번에 파스텔 그림을 처음으로 도전해보게 됐는데 오일 파스텔 느낌이 생각보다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뭘 그려볼까 하다가 저희 집 강아지를 그리기로 했어요. 저희 첫째 강아지랑 둘째 강아지의 특징을 좀 살려서 뭔가 몽글몽글 귀엽게 표현하고 싶어서 딱 그려봤는데 생각보다 더 좋아요. 그 오일 파스텔의 느낌이. 저는 인생을 살면서 일단 처음 하는 것들에 대한 두려움은 있었는데 처음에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시작을 하다 보면 어느새 그 전에 두려웠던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저를 항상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난 게 지금까지 그 다이어트를 세 번을, 세 번 정도를 이십 킬로그램에서 이십오 킬로그램를 감량을 한 게 딱 세 번이거든요. 대학생 삼 학년 때 맨날 막 과제를 밤새서 하다 보니까 혈액순환도 안 되고 막 먹고 막 과제하고 아침 되고 막 이런 루틴이 반복되다 보니까 살이 엄청 쪘어요. 인생 최대로 쪄서 막 구십이 킬로그램까지 찍었는데 그때 막 무릎도 너무 아프고 건강이 나빠지는 것도 느껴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무릎이 뭐 계단 한 칸 내려갈 때마다 막 무릎이 찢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게 나중에 내가 노인이 되면 이런 느낌일까 하면서 난 살을 빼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게 돼가지고 그때쯤 블랙핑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티비를 보는데 블랙핑크만 나오면 너무 좋아서 그냥 한번 따라 쳐보기 시작했어요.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이제 티비 틀어놓고 블랙핑크 춤을 잘 추지 못하지만 그래도 한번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춤을 따라 쳐보는 거. 그게 또 새로운 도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매일 몇 달을 계속 못 쳐도 따라 쳐보고 하다 보니까 어느새 뭐 십 킬로그램 빠지고 이십 킬로그램 빠지더니 이십오 킬로그램까지 감량을 했어요. 거의 일 년 동안 그렇게 노력해서 이십오 킬로그램를 감량하게 됐는데 제가 식단을 하면서 운동을 하다가 나중에 먹었을 때 갑자기 확 찌는 게 무서워서 그냥 먹을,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이렇게 집에서 홈트를 진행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날씬해졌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때부터 맛있는 거 매일 먹고 신경을 안 썼더니 서서히 한 이, 삼 년쯤부터 또 살이 그렇게 다시 이십 킬로그램가 찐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나 하다가 또 이제 건강 악화가 되면 안 좋고 예쁜 옷도 못 입고 하니까 또 다이어트를 결심했죠. 이십 대 중후반? 그때쯤에 또 다이어트를 결심을 했는데 이때는 생각보다 더 안 빠지더라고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식단을 병행하면서 한의원의 도움을 좀 받았어요. 한의원의 도움을 받아도 막 빠지는 게 이렇게 정해져 있어서 그게 너무 힘들고 했는데 그때는 이제 식단이랑 같이 하니까 그래도 그것도 일 년 동안 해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뺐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삼십 대가 됐는데 그때쯤에는 이제 제가 카페를 오픈을 하면서 개인 카페였는데 제가 뭐 디저트랑 케이크랑 여러 가지를 항상 제가 만들어보고 맛보고 하면서 또 살이 막 서서히 찌기 시작한 거죠. 이 년 동안 해서 또 다시 이십 킬로그램가 쪘는데 오, 이번에는 더 막막했던 게 아무리 노력을 하고 해도 일 킬로그램 빠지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내가 또 해낼 수 있을까? 이렇게 막 생각을 하다가 아, 그래, 내가 이번에는 살을 빼면 진짜 그거 유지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라도 다시는 이 힘든 걸 겪지 않기 위해서라도 한번 열심히 빼보자 해서 노력을 하던 중에 딱 시작을 하던 찰나에 제 남자친구를 만났어요. 네, 남자친구 오빠는 운동하는 걸 너무 좋아했고 러닝도 너무 좋아했거든요. 근데 한강 저는 뛰는 걸 너무 싫어해서 그 일 킬로미터가 대충 어느 정도인지도 가늠을 못할 정도로 달리기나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 걷는 거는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뛰는 거는 지각했을 때 뛰는 것 말고는 절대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근데 남자친구가 이제 초반에 갑자기 한강 런, 러닝 가자고 그래서 네? 이러면서 어, 저 뛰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 하면서 했는데 오빠가 그냥 하면 된다고 같이 뛰자고 해가지고 제가 운동복도 없는데 그냥 집에 얇은 티셔츠랑 뭐 그런 거 입고 머리 질끈 묶고 제가 안경을 써가지고 안경 쓰고 러닝화 하나 신고 이제 준비 운동하고 한강을 달리려고 하는데 초반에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초반에는 괜찮았는데 뛰면 뛸수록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얼굴도 새빨개지고 숨도 못 쉬겠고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도 싶은데 옆에서 계속 이렇게 이끌어주는 오빠를 보니까 너무 고마운 거예요. 오빠는 막 그렇게 원래 잘 뛰던 사람이었지만 그렇게 잘 뛰는 사람이 제 속도로 맞춰서 느리게 뛰는 게 더 훨씬 힘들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고맙고 해서 오빠가 잘 이끌어주고 하니까 그래도 오빠 뒷모습을 보면서 계속 뛰었는데 오빠가 이거 하나만 알면은 일단 완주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팔 킬로미터를 뛰기로 했는데 지금 내가 어디까지도 왔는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숨을 막 못 쉬고 허덕이고 있을 때 오빠가 숨을 쉬려고 하지 말고 숨을 내뱉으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숨을 후후 하고 크게 내뱉으니까 이게 저절로 이렇게 숨을 빨아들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숨을 쉬게 되긴 했는데 이게 진짜 너무너무 어렵긴 했지만 그렇게 해서 어떻게 팔 킬로미터 완주를 성공을 했어요. 제 첫 러닝을. 그래서 그러고 나서 어, 내가 인생을 살면서 절대 겪어보지 못할 그 큰 걸 오늘 오빠 덕분에 해봤구나 하면서 정말 큰 깨달음이 있었고 그 뒤로는 뭔가 도전을 할 때마다 아, 내가 이거보다 힘든 게 아니니까 시도는 해볼 수 있잖아 하면서 더 힘을 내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하기 싫은 게 있더라도 일단 시작을 해보는 거. 시작을 하면 뭔가 길이 보여요. 중간이 보이고 나중에는 끝이 보이고 그러면 또 다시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의 토킹은 이 정도까지였고요. 음, 앞으로도 다양한 그림이랑 제 일상 얘기 이렇게 가져올 테니까 음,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